항문 거근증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가 어떻게 치료를 하고 있나요?
음. 네. 일과성 직장통은 환자들이 무서워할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옛날에 한 달에 한 번 있었는데 이제 한 달에 두 번, 세 번 되기 시작하면 무서운 거죠.
네.
기능성 문제 중에 또 하나가 변이 새는 거예요.
항문에 이제 또 통증이 올 수 있는 거 어떤 질환이 있을 수 있을까요?
음. 그러니까 기능적인 문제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기능적인 문제 중에 제일 흔한 거죠. 항문 거근증이라고 아실 거예요. 요새 환자분들이 진짜 많아지는 거예요. 특히나 우리가 일상적으로 항문 골반을 잘못 쓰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보통 환자분들이 오면 안에가 묵직해요, 빠질 것 같아요, 혹은 욱신거려요 라는 느낌을 하는데, 네, 안에 뭔가 남아있고 들어있는 것 같아요, 꽉 차있는 것 같아요.
뭐 안에 뭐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도 많이 해요.
되게 막 이상하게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보통 이런 경우에는 겉에서 눌렀을 때 아픈 게 별로 없는데 항문 안에를 내진해서 근육을 이렇게 당기면 그 통증이 재현이 돼요. 이런 경우에 아, 근육이 경련하고 그런 걸로 인한 통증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환자가 집에서 알 수 있는 방법은 별로 없어요. 아까 얘기했듯이 직장 안에 있는 농양이 생길 때도 안쪽에 우리한 느낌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겉에서 눌렀을 때 아픈 데가 없네? 그럼 뭐 별건 아니겠지라고 단정 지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또 이게 한번 거근증이 생기는 분들은 반복해서 생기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 원인을 찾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항문 거근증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가 어떻게 치료를 하고 있나요?
음. 네. 거근증이 항문 근육이 과하게 긴장되거나 아니면 골반이라는 게 뱃속에 있는 장기를 받쳐줘야 되는데 이게 밑으로 이렇게 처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네.
항문 근육 자체가 이렇게 받쳐져 있게 이제 설계가 돼 있죠.
근데 이게 처지면서 내려가면 근육들이 긴장을 해요.
처진다는 게 나이가 들면서도 처질 수 있는 거고,
맞아요. 골반이 임신, 출산, 노화로 인해서 근육이 약해지고 근막이 약해지면서 처지면 근육이 보상적으로 그걸 더 긴장하면서 잡아주는데 너무 긴장된 상황이 오래되면 통증이 생기죠.
음.
예를 들자면 내가 목을 이렇게 하고 하루 종일 있으면 이쪽 목이 뻐근하고 아픈 거랑 비슷해요. 그런 식으로 아픈 거기 때문에 치료는 진통제, 근이완제, 병원 가서 약 먹는다고 나을까요? 그렇진 않겠죠. 그래서 근육을 과하게 긴장되는 상황을 없애줘야 돼요. 그래서 뭐 변 볼 때 힘주기, 오래 앉아있기, 잘못된 자세, 잘못된 걷는 자세, 이런 것들을 다 교정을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항문이 약해져서 계속 밑으로 처지는 사람이 올려줘야 돼요. 운동과 재활치료를 동반하고, 그럼에도 안 될 때는 진통제나 그런 약을 쓰고, 그래도 안 될 때는 신경을 주사나 그런 거를 할 수는 있어요. 물론 우리 병원에서 거기까지 가진 않고 기본적인 재활이라든가 그런 쪽까지는 치료를 하고 있어요.
그냥 저희가 이제 집중적으로 재활을 하는 걸 이제 바이오 피드백을 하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네, 맞습니다. 바이오피드백은 재활 과정을 환자가 좀 더 용이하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예요. 바이오피드백이라는 것 자체가 치료는 아니고요. 생체 되먹임이라고 해가지고 내가 하는 행동을 환자가 눈으로 직접 보거나 귀로 들어서 아, 내가 잘하고 있구나를 인지할 수 있게 해주는 거야. 이런 느낌으로 하니까 저게 잘 되네? 하면 환자가 그거를 더 잘할 수 있게 하는 거죠.
근데 그냥 단순히 운동을 해서 어떤 인지, 근육의 움직임은 수축과 이완이잖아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저희는 단순히 수축과 이완을 하는 바이오피드백 기구 사용뿐만이 아니고 골반의 자세, 운동 자세, 그리고 뒤틀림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해소를 하고 관련된 배변 조절을 위해서 식사교육, 배변교육 이런 것들을 같이 진행해서 훨씬 더 효과적으로 치료를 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거근증의 일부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과성 직장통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음, 네네. 일과성 직장통도 비슷하죠. 근육이 경련하는 거예요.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위염이 되게 심했어요. 속이 많이 쓰렸던 사람이 어느 날 자다가 위가 막 너무 뒤틀려서 깼어요. 이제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너무 아파 그러고 약을 찾다 보면 없어져요. 그러니까 일과성 직장통은 이름 자체가 딱 일과성 직장통이죠. 약을 먹을 새도 없이 그냥 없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항문거근증은 정도에 따라서 다르지만 항문거근증도 특정 상황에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가는 경우도 있지만 긴 사람은 하루 종일 가기도 하거든요. 근데 일과성 직장통은 아까 얘기했듯이 특징적으로 짧은 시간 안에만 아파요. 근데 이게 환자들이 무서워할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옛날에 한 달에 한 번 있었는데 이제 한 달에 두 번, 세 번 되기 시작하면 무서운 거죠. 내가 또 깰까 봐. 그래서 이것도 거근증후군이랑 비슷한 기전으로 생각하면 돼요. 딱 명확하게 밝혀진 어떤 원인들은 없어요. 근데 거근증도 그렇고요, 직장통도 그렇고요, 있으면 무조건 내시경을 해야 돼요. 그리고 골반 내에 있는 장기에 따른 암성 변화를 봐야 돼요. 그래서 여성 같은 경우는 산부인과 검사를 꼭 진행해야 되고 남성은 대장내시경을 꼭 해야 돼요. 그래서 직장이나 산부인과적인 자궁이나 난소 등 골반 내에 다른 문제가 없는 걸 확인한 후에 환자의 골반 근육을 과하게 긴장시킬 수 있었던 그 상황들을 줄이기 위해 노력하고 필요하면 약을 쓰면서 치료를 하게 되는 거죠.
일과성 직장통도 바이오피드백 치료가 효과가 있을까요?
이게 너무 자주 생기고 그 원인을 찾기 어려울 때는 저희 병원에서 와서 이제 골반 계측부터 시작해서 재활치료를 하고는 있어요.
바이오피드백도 가능하다는 얘기인 거죠.
맞습니다.
그 외에 이제 항문에 또 통증이 있을 수 있는 질환들이 있을까요?
기능성 문제 중에 또 하나가 변이 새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변이 새면 처음부터 변이 묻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항문 주위가 오염이 되면서 간지럽고 축축해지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심해지면 똥물이 묻으니까 주위 피부가 빨개지고 화끈거리고, 더 심해지면 팬티에 묻기 시작하죠. 그래서 보통 환자가 오는 건 걸을 때 항문이 화끈거려요 라고 보지만, 검사를 하면서 보면 항문이 약한 경우가 많고 주위가 다 빨개져 있는 경우가 많고, 환자한테 물어보면 축축함이나 간지럼이 먼저 동반되기 시작했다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딱 알 수 있는 게, 내가 변이 묽을 때 심해져, 항상 축축함이 동반돼, 걸을 때 찐득찐득하면서 더 심해져. 그러면 아, 내가 변이 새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럼 이런 다양한 종류의 항문 통증들이 있잖아요.
음.
이런 분들이 이제 병원에 방문하게 되면 항문외과에서는 어떤 식으로 이제 검사를 진행하게 되나요?
항문경, 직장경을 통해서 치질이 있는지, 찢어진 데가 있는지, 곪은 데가 있는지를 보고 저희 손의 느낌이나 항문 압력 검사, 뭐 초음파를 이용해서 항문 괄약근의 상태가 어떤지, 안쪽에 진짜로 초음파를 통해서 곪은 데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출혈이 동반된 경우에는 단지 항문 쪽만 생각을 하면 안 되거든요. 장이나 대장의 문제가 분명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내시경을 시행을 하게 됩니다.
이런 항문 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식습관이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조절을 해야 할까요?
요즘에 문제가 많은 게 사람들이 변을 잘 본다는 걸 변을 묽게 만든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유산균, 요구르트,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변과 관련된 좋다고 얘기하는 것들을 이것저것 먹으면 대부분 묽어져요. 실제로는 식이섬유 섭취가 적은 거죠. 그래서 변을 잘 본다는 거는 변을 많게 하는 걸 생각해야 돼요. 야채를 많이 드실 때 변을 묽게 하는 건 좀 줄인다.
약간 변을 좋게 한다는 게 부드럽고 잘 뭉쳐져 있는 변, 한 번에 빠질 수 있게 이렇게 본다는 거죠.
음. 네, 맞습니다. 네.
배변 시에도 이제 그런 걸 항상 염두에 두면서 이제 변을 보시면 되겠네요.
음.
항문질환은 치핵만 생각할 게 아니라 생각보다 다양하게 있습니다.
음.
또 이러한 여러 질환들이 초기에 적절하게 치료를 받으면 얼마든지 상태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음.
하지만 이 항문이라는 이유 때문에 부끄러워해서 병원에 늦게 오게 되고 안 오게 되고 이러다 보면 결국에는 간단하게 치료할 것도 나중에는 큰 수술까지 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따라서 항문 쪽에도 이렇게 불편감이 있고 통증이 있고 하면 초기에 빠르게 병원에 내원을 해서 진료를 보고 진단을 받고 치료를 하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음. 음.
조기에 항문 질환 치료를 시작한다면 꼭 수술만 생각할 게 아니라 비수술적인 치료, 그러니까 변을 조절한다거나 항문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 치료 같은 것들을 한다거나 이렇게 해서 이제 비수술적으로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음. 음. 그렇죠. 음. 음.
평소에 식습관이나 배변 습관만 개선해도 자연 치료가 가능한 항문 질환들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증상이 있고 하다면 초기에 항문외과를 빠르게 방문해서 정확하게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 자가 진단을 하고 하시는 분들 요즘 되게 많아요. 근데 의외로 놓치실 수 있는 게 많아요. 한 가지 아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병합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제대로 진단을 받으면 수술은 마지막이고 우선 관리를 할 수 있으니까 병원에 일찍 와서 본인의 항문 상태를 확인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댓글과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